친구들 안녕, 후니훈입니다. 자, 오늘 만나볼 친구는 바로 어벤져스 엔드게임 타노스 파이널 배틀 에디션입니다. 와, 야, 십칠만 원짜리 타노스 왔다. 십칠만 원. 야, 이게 말이 되냐? 자, 이 엄청나게 비싸고 비싼 우려먹기의 끝판왕 바로 타노스 파이널 배틀 에디션 피규어입니다. 자, 어벤져스 마블 뽕이 빠질 대로 빠져서 제품이 출시가 되는 게 참 신기하기도 하고요. 진작에 이런 모습으로 출시가 되었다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어, 그건 조금 아쉽네요. 박스 정면에는 보라색으로 엔드게임 패키지스러운 느낌으로 타노스의 얼굴과 구성품들이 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 타노스의 어, 바뀐 모습이라든가 요 블레이드, 칼이 아주 눈에 많이 띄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박스 뒷면에는 어, 타노스의 멋있는 포즈들이 들어가 있어요. 칼과 헬멧, 어, 인피니티 건틀렛이 보여주고 있네요. 구성품은 영화의 타노스의 모습을 잘 뽑아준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십칠만 원 타노스, 너무 비싸다. 어? 어, 어 뭐야 이거? 어, 다리 왜 빠져? 어, 이건 또 뭐야? 야, 타노스가 분리가 잘 되냐? 자, 타노스의 구성품입니다. 상당히 아주 멋있게 루즈들이 들어 있습니다. 특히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영화의 고증에 맞게 많이 바뀌었고 인피니티 건틀렛도 들어있는 게 아주 큰 파츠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나머지 파츠들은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머리가 두 개가 들어있고 이 두 개의 빡빡이는 온화한 빡빡이, 빡친 빡빡이로 나눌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요 거치대도 들어있습니다. 이 거치대가 가격의 비중을 한몫 차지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 구성이 과연 십칠만 원에 해당하는 값어치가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아이씨, 근데 너무, 이건 좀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자, 일단 먼저 손은 기존에 나왔던 엔드게임 타노스 버전의 손과 똑같습니다. 어, 웨더링에 뭐 먼지투성이 같은 도색이 돼 있는 거 말고는 어, 차이는 없어서 설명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제 타노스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기존에 출시가 되었던 엔드게임 타노스와 많은 프로포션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구버전과 신버전의 차이는 조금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먼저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영화의 모습처럼 아주 멋진 타노스를 만나볼 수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갑옷에 상처가 났던 모습들을 확인해 볼 수도 있었고 나노 건틀렛도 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루즈의 구성들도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타노스의 모습을 봐도 확연한 차이를 많이 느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기 위해서는 전작의 타노스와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보도록 하죠. 자, 왼쪽 보라색 빡빡이는 엔드게임 빡빡이고 이쪽에 있는 빡빡이는 어, 엔드게임 빡빡이 파이널 배틀 빡빡이입니다. 외장만 봐도 어, 제품의 퀄리티라든가 디테일적인 모습들이 많이 바뀌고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최신 빡빡이가 훨씬 더 멋있습니다. 진짜 멋있어요. 진짜 이렇게 나오지. 그럼 이거 안 샀잖아. 으, 아까운 내 돈! 소리에게 돈! 가슴에 있는 문양이나 어깨 파츠 이런 부분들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가슴에 이런 보라색 부분의 컬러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갑옷 웨더링에 상처라든가 금이 가 있는 모습, 어깨 파츠가 조금 더 이렇게 날렵해지고 세련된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어깨 갑옷에도 이렇게 파손된 부위가 나타나기 때문에 상당히 디테일과 멋이 한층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핫토이의 타노스의 어깨보다 오늘 보여드리는 타노스의 어깨가 훨씬 더 멋있습니다. 핫토이의 타노스도 이따가 같이 비교해서 보도록 하고요. 가장 다른 점, 요 건틀렛의 여부가 달라졌습니다. 양손이 무장으로 되어 있고 갑옷 안쪽에 있는 프레임이라든가 갑옷 부분 표현들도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먼저 어깨 파츠 상당히 세련되게 바뀐 모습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갑옷의 움직임이라든가 탈부착 이런 기능까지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되었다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갑옷 곳곳에 웨더링, 상처가 나 있는 파손이 되어 있는 모습들도 나타나 있기 때문에 파이널 전투에 걸맞는 피규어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기존 타노스와는 다르게 어깨 갑옷이 이렇게 볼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여서 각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필요에 따라 어? 어, 왜 자꾸 빠지냐? 필요에 따라서 어깨 갑옷도 이렇게 탈착도 되니까 자신이 원하는 모습으로 전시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깨 갑옷도 이렇게 탈부착이 됩니다. 민소매 빡빡이를 만나볼 수도 있어요. 이런 모습들도 연출해주면 훨씬 더 재밌겠죠? 음, 좋습니다. 팔뚝에 있는 밴드도 어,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기존의 타노스는 이렇게 일체형으로 붙어 있어서 컨트롤 할 수가 없었던 부분이지만 여기 있는 밴드는 이렇게 파츠를 분리를 해서 맨들맨들 팔뚝 빡빡이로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전투의 흔적이 묻어 있어가지고 어, 얼룩덜룩한 웨더링이 특징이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팔뚝의 볼관절 부분들도 변경이 됐습니다. 기존의 타노스의 관절은 블럭처럼 되어 있어서 상당히 보기 안 좋았는데 요번에 나온 타노스는 볼관절처럼 되어 있어서 출시가 된 것 같아요. 팔뚝에 있는 무장도 변경이 됐습니다. 조형은 똑같은 것 같고 어, 컬러링의 차이가 좀 발생이 된 것 같습니다. 금색이 조금 더 많으니까 어, 훨씬 더 멋있죠. 아까 봤던 것처럼 요 밴드의 부분들도 일체형이냐 분리형이냐에 대한 디테일적인 차이도 상당히 심하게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노스의 등짝도 상당히 변경된 부분이 많습니다. 검정색의 디테일한 포인트적인 차이라든가 갈라져 있는 상처의 웨더링, 이쪽에 요런 속관절도 보이는 부분들도 개선이 되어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팔도 요런 부분의 조형들도 상당히 많이 바뀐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네요. 어, 전체적으로 기존의 타노스를 일부 재탕은 했지만 그래도 새로운 조형으로 추가가 많이 되어서 출시가 되었다라고 말을 하는 게 맞겠네요. 앞에 스커트 부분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타노스는 이렇게 통짜로 되어 있는 어, 스커트였다면 한층 더 디테일이 높아진 세련미가 추가된 모습으로 어, 변경이 되었죠. 몰드의 디테일과 먹선 이런 부분들도 추가가 됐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적인 표현 부분들도 상당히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고관절 부분에 속관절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기존의 타노스보다 훨씬 더 가동성이 좋고 비율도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타노스 안쪽에 고관절의 구조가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타노스보다 프로포션과 비율이 훨씬 더 좋고 가동성도 훨씬 더 월등히 좋아졌어요. 확실히 고관절이 많이 바뀌었죠. 파이널 배틀 빡빡이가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등장했습니다. 타노스의 다리도 변경된 게 참 많습니다. 기본적인 틀은 똑같은 걸 사용을 했지만 도색 상태라든가 포인트 컬러 변경, 훨씬 더 디테일이 강해진 타노스의 다리로 등장을 했죠. 검정색과 골드색 부분이 많이 바뀌었고 먹선까지 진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과거의 타노스보다 업그레이드되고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만든 티가 많이 납니다. 자, 그리고 타노스 얼굴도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바꿔보도록 하죠. 먼저 헬멧 빡빡이는 빼주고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보라색 타노스! 영화에서도 헬멧을 벗은 장면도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멋스럽죠. 빡빡이 얼굴을 바꿔서 어, 빡친 빡빡이의 얼굴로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타노스는 이렇게 빡쳐있는 화가 난 모습의 얼굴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마음에 듭니다. 요 인피니티 보라색 빡빡이와 재탕한 것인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인피니티 빡빡이 갖고 왔고요. 어디 한번 바꿔봅시다. 자, 인피니티 빡빡이의 얼굴로 바꿔줬는데 음, 얼굴을 약간 재탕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약간의 색감의 차이는 있지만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어 보여요. 우려먹은 것 같은데?
엔드게임 타노스 얼굴과는 어떻게 다를까요? 엔드게임 얼굴이랑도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 보여요. 이것도 재탕인가? 자, 그리고 타노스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블레이드도 들어있어요. 이번 블레이드는 영화의 모습과 정말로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 제품을 기다리는 사람도 정말 많았을 겁니다. 검도 생각보다 크고 멋있기 때문에 어, 잘 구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칼의 이런 문양도 정말 자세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엄청난 디테일을 어, 찾아볼 수가 있어요. 진짜 대박이죠? 기존에 출시한 타노스의 검이랑은 상당히 다른 모습을 하고 있어요. 아, 이거 어이, 어이가 없네. 타노스의 대표적인 장면이죠. 앉아서 어벤져스를 기다리는 모습들도 연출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렇게 앉아있는 타노스의 포스도 정말 끝장났었죠. 칼 하나로 엄청나게 많은 모습들과 액션의 모습들도 어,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만족스러워요. 타노스 나노 건틀렛도 장착을 해봐야겠죠. 나노 건틀렛은 팔을 교체해서 바꿔줄 수가 있는데요. 팔을 이렇게 뽑아서 어, 나노 건틀렛의 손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이렇게 타노스의 나노 건틀렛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요 나노 건틀렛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데 별로 기대를 하진 않았지만 어, 이렇게 직접 보니까 느낌이 상당히 좋아요. 스톤이 다 빠져 있는 표현도 정말로 좋고 거무스름한 느낌도 어, 되게 좋아요. 손목이 조금 더 연장이 돼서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자유자재로 다양한 각도를 움직여 줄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연출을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관절을 조금 더 빼서 어, 조금 기울이고 해주니까 훨씬 더 핑거 스냅다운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네요. 장갑도 교체를 해서 스톤을 모두 장착하고 있는 건틀렛으로도 어, 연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요 건틀렛도 어, 인피니티 스톤도 은근히 잘 표현이 되어 있고 건틀렛의 표현과 어, 질감 요런 부분들도 어, 생각보다 잘 표현을 해놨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다양한 제품들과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우리가 많이 보았던 아이언맨 마크 팔십을 한번 갖고 와 볼게요. 확실히 타노스보다 작습니다. 인피니티 빡빡이도 갖고 와 볼게요. 인피니티 빡빡이도 어, 깔끔하니 어, 아주 이쁘고요. 엔드게임 옛날 빡빡이. 어어. 야, 타노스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징그러운데? 코스베이비 타노스 머리가 엄청 귀엽죠? 우와, 핫토이 타노스까지 가져왔습니다. 에스에이치에프랑 너무 크기 차이가 나는데요? 지금 카메라에 잘 안 잡히죠? 자, 이렇게 다양한 타노스를 가지고 와 봤는데 비교를 하니까 어, 이번에 출시된 에스에이치에프 타노스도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어깨 무장이라든가 이런 것만 보면은 핫토이 타노스보다는 조금 더 멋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핫토이도 나중에 파이널 배틀이 나오기 때문에 이때 많이 바뀌었을지도 모르겠죠. 일단은 현재로서는 지금 타노스보다는 요, 요 파이널 배틀의 타노스의 갑옷이 훨씬 더 멋있다고 느껴집니다. 이렇게 해서 타노스 파이널 배틀을 가지고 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타노스의 다양한 모습들도 확인해 볼 수 있고 새로워진 모습의 타노스를 만나볼 수 있었고 상당히 퀄리티가 좋은 타노스로 찾아왔습니다. 기존에 타노스의 제품이 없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멋있는 타노스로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좋습니다. 오늘 훈이는 여기까지 놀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서 놀도록 하죠. 친구들 안녕. 뿅.